그 특히 이제 모닥불 아침 이슬이나 그런 작품 쓰실 때 실제로 현장에 가서 어, 그 보고 체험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요즘은 그러지 않으시지만 그 말씀을 조금 듣고 싶어요.
어려서부터 책을 많이 읽었더라면 굳이 현장에 답사를 안 가도 될 겁니다. 음, 불행하게도 또 부끄럽게도 저는 어려서 또 청년 시절에 책을 많이 못 읽었습니다. 어려서는 책이 없어서 그 스무 살 고개 그때는 공부하기 바빠서 그래서 작품을 쓰면서 현장으로 가자 해서 이제 현장을 다녔습니다. 제가 그 이 모닥불 아침 이슬은 그 광산촌 삼 부작 중에 이제 첫 작품인데, 이걸 쓰기 위해서 사북, 태백, 영월 거기를 헤맸습니다. 근데 거기를 가면은 우선 묵어야 되니까 경비가 들죠. 또 집에는 가족들이 있으니까 쌀값이 있어야죠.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현장에 가서 실제로 일 좀 해보자. 가가지고 탄광촌에 이제 취직을 했어요. 서류를 해가지고 가서 적어도 육 개월을 있어야 되겠다 해서 갔는데 한 일주일은 밖에서 그 선탄부 있죠. 여, 여자분들이 하는데 그 선탄부 일을 시켜요. 일주일 정도. 그래서 이제 그걸 열심히 했죠. 왜? 갱에 들어가고 싶어서요. 그랬더니 마침 그 한 조에 운반부가 그 그만두어 가지고 운반부로 다섯 중에 하나로 들어갔어요. 육 개월을 한다고 그랬는데 부끄럽게 스무 하루 하고 나니까 어, 너무너무 슬프더라고요.
속으로는 작품을 쓰기 위해서 온 건데 그 네 명과 같이 <clears throat> 다섯이 한 조가 돼서 작업을 하면서 너무 무섭고 너무 슬프고 그래서 <laughs> 스물하루 만에 나왔어요.
네, 네.
근데 그 스물하루 동안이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일한 거에 대한 메모하고 거기 용어 배우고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하면서 그걸 조사를 했는데 모닥불 다짐 하나 쓰고 나니까 남은 것이 너무 많아요. 메모한 것이. 그래서 두 번째 쓰고 그래도 메모한 게 남아요. 그래서 세 번째 쓰고 그래서 삼부작을 쓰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런 말씀은 처음 들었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은 처음 듣고, 음, 이런 말씀은 처음 들었지만 이런 모습은 마이크 잡으면 눈물 날 듯 말 듯한 이런 모습은 저도 갖고 있거든요. 예, 부전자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 하실 말씀이 너무 많을 것 같고, 이 작품 지금 보여주셨던 최근 작품 키득키득, 키득키득이라는 작품은 제가 알기로는 여쭙진 않았지만 이것도 이제 사모님이시죠? 어머님, 어머님 이야기가 좀 들어간 게 아닌가요? 개인적인 어떤 작가로서 개인적인 삶과 이야기가 섞인 거죠.
제가 어떻게 다른 사람 얘기를 쓰겠습니까? 다른 사람 얘기 쓰려면 정말 헌팅하고 관찰하고 쓰는 거죠. 근데 저거 쓰기, 이거 쓰기 직전에 이제 제가 상처를 했습니다. <laughs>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 새로운 과정을 생각해 볼 때 우리 할몸과 나, 저 할범이 과연 뭐였는가? 초등학교 때 만나고 오랫동안 못 만난 그랬는데 결국 나중에 만난 것이, 여자는 그 종이나 이제 박스를 줍고 남자는 이제 이런저런 병이나 이런 녹말을 줍고 하는, 그렇게 돼서 만납니다. 저나 제 아내나 이 세상에 나와서 아이들 낳고 뭐 작가도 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살았지만은 그 살아온 자체를 바라볼 때 상처투성이다.
그 상처를 어떻게 치유를 해야 될까? 내가 아내한테 어떻게 치유의 방법을 보내줄까
음, 음,
하다가 <laughs> 이렇게 이런 얘기로
음, 음, 네.
썼습니다.
네. 제가 바라본 작가 선생님의 세계에는 제 기억나는데 정부미 봉투 안쪽에다가 붙여서 아, 뭐 이 작품을 쓰면 천구백삼십오 년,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쫙 기록되어 있는 걸 봤어요. 저는 그때 그게 뭔가 싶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이제 작가 선생님의 극작 방법이겠죠. 작품에 나오는 인물들의 살아간 연대기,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저는 놀랐습니다. 이렇게 그 글이라는 게 저렇게 과학적으로 써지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주로 그렇게 작품을 쓰셨나요?
<laughs> 그러니까 작업 방법을 저 나름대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마치 미적분을 풀듯이 또 탄수 함수를 풀듯이 때에 따라서는 기하학을 풀듯이 도편을 그 그림을 그려놓고 그 관계를 엮어놓고 이제 이런 것들이죠. 예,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제 그런 글을 쓸 수 있었고 이제 지금까지 이제 쓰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작가로서의 아버지는 저는 지키기다라고 생각하고요. 연출로서의 아들은 젊으니까 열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화두로 저희가 어, 희곡 세계에 대해서, 연극 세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괜찮으세요?
어, 괜찮아요.
네. 지금 처음 오신 겁니다. 네. 그 제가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정했는데, 음,
그 뭐 하면서 문제가 있으면 얘기를 할게요.
아, 네. 자, 어, 저는 이제 그 부분이 충돌하는 것 같아요. 연극성이 희곡과 연극 창작이 이렇게 옛날엔 분업화되어 있었죠. 그런데 지금 제가 생각하는 연극은 희곡과 연극 창작이 분업보다는 저는 더 자유로워지지 않았나. 어, 그러다 보니까 작업하면서 조금씩 충돌이 생깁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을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진 자는 지키고 갖지 못한 자는 빼앗으려고 열죠.
연극에서 이제 희곡이 약해진다. 비중이 약해, 약화된다. 이거는 희곡을 쓰지 못하는 연출가들이 하는 얘기예요. 최근 한 십여 년 동안 내 작품을 많이 했어요. 처, 처음에는 작품을 난도질합니다. 그리고 내가 작품을 주고 한 보름이나 한 달쯤 가서 슬그머니 보면은 내 대본은 안 보여요. 그리고 저희들끼리 뭐 만든다고들 써놓고 뭐 하고. 근데 나중에 보면은 슬그머니 내 대본 갖다가 정리를 해요. 그러니까 그건 하나의 방법이지 대본이 필요 없는 건 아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 큰 충돌은 없을 것 같고요, 오늘이요. 음, 제가 보기엔 창작자는 기존에는 작가라는 한 명의 뛰어난 창작자에 의해서 많은 부분이 중심을 잡고 연극을 만들었다면, 지금은 저는 같이 연극을 하겠다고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의 창작과 혼란스럽지만 그들에 의해서 뭉쳐서 풀고 뭉쳐서 풀고 하면서 틀을 만들어가는 것도 앞으로의 미래 연극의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구조가 안 만들어질 땐 힘드니까 에스에스 요청을 하고요. 서로 이렇게 늘 이렇게 다투기도 하고 갈등도 하면서 작업을 해온 것 같습니다. 이, 이 정도는 인정을 하시는 건가요?
그, 어, 그러니까 그 다양성을 어, 솔직하게 얘기할 경우에는 그 작가로서 또 선배로서 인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은 그 소위 말하면 세대라는 거, 물론 서른 살에 나왔으니까 삼십 년 차이가 되죠. 어? 그러면은 무슨 마흔 일곱이냐?
<laughs> 네, 마흔일곱입니다. 그래서 <laughs> 아까 십몇 년 했다고 했는데 정정해 드리려고 했습니다. 제가 연극을 이십 년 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어, 하여튼 근데 세대 차이라는 거, 세대는 일단 넌 올드하고 나는 영하다. 세대 차이는 다만 있어요. 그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올드 세대가 늘상 새로운 것에 대한 갈구를 하고 또 탐구를 하고 했다면은 영 세대가 똑같은 줄기세포에서 똑같은 노력을 했어도 비슷하게 갈 거고요. 프레시한 게. 만일에 못했으면은 더 올드하게 갈 거다. 그러니까 에, 그런 나이라든가 아니면 well made, 과거에 그래 그 시대는 잘 만들어진 거야. 그걸 너는 했어. 나는 그 시대에 잘 만들어진 그런 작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시대에 맞는 작품을 할 거다. 이렇게 이제 내세울 때 거기서 충돌이 오는 거죠.
네, 작가님은 뵈면 사실 다른 분들에 비해서 생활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진보적이십니다. 이렇게 열려 계십니다. 근데 역시 작품 세계에서는 저하고 마, 마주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희곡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이 계속 잠식당하는 게 아닌가. 이미지와 이제는 배우들의 예를 들어서 공동 창작 개념으로 보자면 기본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섯 명의 배우가 작업을 하는데 여섯 명의 배우들의 몸과 이야기와 어떤 성격과 많은 부분들이 이제 가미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문학이란 장르가 공연예술과 붙으면서 더 현장성 있는 그리고 라이브적인 분명히 이, 이 어, 희곡은 옮겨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장성은 <clears throat> 우리의 작업 구조가, 작업의 방법이랄까? 방법이 작가는 작가로서 또 연출은 극장에서 연습실에서 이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연출과 작가의 그 차이가 있다 생각해요. 근데 만일 우리 연극의 구조가, 그러니까 연극 만들기 구조가 연출을 중심으로 해서 마치 그 인큐베이터를, 작가의 작품을 인큐베이터에 넣어놓고 그 연출을 중심으로 해서 작가도 거기에 영양 공급, 또 음악 작곡가도 영양 공급, 미, 그 무대 미술도 영양 공급, 이런 것을 하는 것을 동시에 하는 그런 그 우리 시스템이 구성이 된다면은 그런 문제는 없을 거다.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사실은 제가 그 좀 열리는 곳, 또 신선한 것을 찾는 것, 그 낯선 것을 찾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처음부터 고민을 해왔는데, 사실 그 아들 연출을 만나서 싸우면서 작업하면서 그것이 나한테 도움이 되고 있어요. 사실은 그거는. 그런데 그것이 가는 길임을 생각해서 그 길을 합리적으로 같이 가야 되는데 작업 방법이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나하고 이제 늘 충돌을 하는 거예요.